안녕하세요. 스파크랩 십사 기 크레파스 솔루션 김민정입니다. 크레파스는 대안정보 기반의 신용평가를 통해서 다양한 대안금융이 존재하는 환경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안금융의 하나의 사례로서 BNPL, Buy Now Pay Later 서비스를 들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 누구나도 당장 구입해야 되는 상품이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자금은 다음 달쯤 집행할 수 있게 되고 그런 경험이 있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럴 때 유용한 서비스가 바로 이 BNPL 서비스이죠. 이것을 비즈니스 영역에 적용한다면 어떨까요? 대다수의 사업자들은 자금 흐름의 시간차로 인해서 유동성 공백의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사업자들에게 적재적소에 활용할 수 있는 유용자금을 확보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은 사업자들의 부담감을 해소하면서 여러 가지 이점을 줄 수 있을 텐데요. 새로운 결제 서비스의 도입을 통해서 이러한 혁신을 만들어내가고 있는 회사가 있습니다. 페이먼스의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Money coming, money go. I've been at it. I've been at it on the low. Trapping out of where I live. I keep seeing the leaders doing unless we talking plans and maybe seeing you.
안녕하세요. 페이먼스 팀의 장종웅입니다. 대한민국 패션의 중심 동대문 도매시장은 연간 십오조 원 이상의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여전히 구십 퍼센트 이상의 거래가 현금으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seller들은 도매로부터 현금으로 물건을 사입하여 네이버, 쿠팡, 에이블리, 지그재그와 같은 commerce 플랫폼을 통해 상품을 판매합니다. 그러나 이들 commerce 플랫폼들의 내부적인 정산 정책으로 인하여 판매 대금의 지급이 최대 육십 일까지 지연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commerce 환경으로 인해 seller들은 심각한 유동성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모든 seller가 주문이 터지는 순간만을 기다려왔지만 주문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자금난은 더욱 악화가 되어 어떻게든 현금을 구해야 하는 처지에 놓이게 됩니다. 더욱이 금융 이력이 부족하여 제일금융권 접근이 어려운 seller들은 동대문 시장 내에 사금융 혹은 선정산 서비스 등에 의존하여 유동성 문제를 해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금융의 경우 이에서 삼십 퍼센트의 높은 이자 부담이 있으며 선정산 역시 여전히 이 주의 시차가 남아있다는 한계가 있지만 시장에는 마땅한 대안이 없습니다. 유동성은 seller에게 있어 단순 매출 증대를 넘어 생존의 문제입니다. 여기 이 모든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소해줄 seller를 위한 최적의 대안, 동대문 시장의 Buy Now Pay Later 페이먼스를 소개합니다.
이제 seller는 페이먼스를 통해 현금이 없이도 후불로 사입을 할 수 있으며 판매대금 정산 후 사입 비용을 충당할 수 있습니다. Seller들이 제출하는 데이터를 페이먼스 credit engine은 단 이틀 내에 분석하여 신용도를 측정하고 한도를 설정합니다. 저희는 seller들의 모든 채널에 대한 매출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매출에 연동한 충분한 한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상환 이력은 가장 신뢰성이 높은 신용 정보입니다. 상환 이력의 축적을 통해 seller는 신용도를 높일 수 있으며 한도 증액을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저희의 비즈니스 모델은 이 퍼센트의 결제 수수료와 월 영 점 팔 퍼센트의 이자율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이는 사금융 대비 절반에 불과합니다. 저희는 올 칠월부터 네 개의 seller를 대상으로 베타 서비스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네 개사 평균 최초 천만 원으로 시작했던 신용한도는 현재 신용 보강을 통해 삼천만 원까지 증액이 되었으며 이는 신용카드 대비 무려 여섯 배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의 연체는 단 한 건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현재 월 백 건의 결제를 통해 일억 원의 거래액을 확보하였고 올해 칠월 대비 이십 배나 성장하였습니다. 이러한 트렌드를 바탕으로 저희는 사 년 내 동대문 시장에서의 이십 퍼센트의 현금 결제를 흡수하여 만 개의 seller, 삼조의 거래액, 구백억 원의 매출액을 실현해 나갈 것입니다. 저희 payment 서비스는 딜로이트 사모펀드 출신의 저와 포잉, 바로고 출신의 co-founder들이 주축이 되어 서비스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비투비 시장 내에서의 유동성 문제는 비단 동대문만의 것이 아닙니다. 전자제품, 화훼, 액세서리, 식자재 시장 역시 동일한 문제를 겪고 있으며 해외 여느 시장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저희는 동대문 시장 내에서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국내 비투비뿐만 아니라 해외에서의 결제를 혁신하고 유동성 문제를 해소해 나갈 것입니다. 함께 성장하는 새로운 금융의 문화를 만드는 페이먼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We talking plans and maybe seeing you. Pull up on you, let me school. Nobody here but me and you.